안녕하세요. 유아를 대상으로 한 누리 페이퍼플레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북극곰 꽂이입니다. 북극곰은 북극의 해빙 위에서 생활하는 바다의 곰인데요. 특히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물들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지구온난화로 인해 빙하가 녹으면서 멸종위기에 놓여 있답니다. 소중한 우리의 친구 북극곰을 생각하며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설명란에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하세요. 먼저 얼굴을 접겠습니다. 기본형 방석접기를 접고 풀칠에 붙여주세요. 다시 한번 방석접기를 한 후 펴주세요. 방석접기로 생긴 네모접선에 4개의 모서리가 닿게 접어주세요. 위쪽 모서리 2개는 바깥쪽으로 조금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얼굴을 꾸며주세요. 이번엔 몸통을 접을게요. 가로와 세로로 네모접기를 해주세요. 위쪽 중심에서 양쪽을 세모로 접어내려 풀칠해주세요. 뒤집어서 문접기를 한 후 펴주세요. 세로선 끝과 끝이 만나게 접고 풀칠로 붙여주세요. 문접기를 다시 해서 선을 선명하게 내주고 같은 방법으로 한 장 더 접어 준비해주세요. 하나는 앞판, 하나는 뒷판으로 쓰겠습니다. 앞판은 문접기를 뒤로 접어주세요. 앞판 세모를 접어 풀칠에 붙여주세요.
앞판과 뒷판을 서로 붙여 몸통을 만들어주세요. 골판지 위에 몸통을 붙여주세요. 이번엔 팔을 접을게요. 팔은 길게 반을 접어 풀칠로 붙여주고 모서리 4곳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마지막으로 발을 접겠습니다. 발은 네모로 접어 풀칠해주고 모서리 4곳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두 개를 준비해 스티커로 꾸며주세요. 그럼 조립해 보겠습니다. 몸통에 얼굴을 붙이고 팔을 붙여주세요. 발은 몸통 앞에 붙여주고 물고기 장식으로 꾸며주면 북극곰 꽂이가 완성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북극곰 꽂이를 어떻게 사용하실 건가요? 저는 작은 색종이와 풀을 꽂아 사용할게요. 이번 겨울은 귀여운 북극곰과 함께 즐겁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